이제 20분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. 세상에. 어머나. 힘들어. 아우, 나 집에 가고 싶어. 너무 더워. 다시 오르막이에요. 아, 힘들어. 세호야, 빠빠이. 엄마 갔다 올게. 할머니들 말씀이라 엄마, 아빠 말 잘 들어. 잘 듣고 있어. 안녕. 여기가 어디냐면 오늘은 노고산에서 자려고 왔습니다. 오전까지는 재택근무를 하고 1시에 끝나서 준비하고 지금 오니까 3시 반 정도 됐어요. 1시간 정도 걸린다는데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겨울이라 해가 일찍 지니까 오늘은 사람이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. 여기가 워낙 유명한 곳이라서 여름에는 진짜 거기 정상이 꽉 차더라고요. 빨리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표지판 보면 노고산 정상이 없는데 지금 여기 와서 20분 정도도 헤매고 있어요. 나 처음 왔는데는 맨날 헤매고 정말 이제 처음 오는 곳은 맨날 헤매는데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. 올라가 볼게요. 지금 근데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둘레길 코스만 있는데? 가다 보면 나올라나? 우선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빛이 참 예쁘죠? 그 고양시 흥국사에서 올라가는 게 더 낫다고 그래서 거기다 차를 세워두고 지금 올라가는 중이고요. 입구를 못 찾아서 20분을 헤맸어요. 제가 정상까지 무사히 가서 이 영상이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두고 봐야겠네요. 가방은 정말 최소한으로 쌌어요. 제가 가장 최소한으로 쌀 수 있는 가장 최소한으로 싼 것 같아요. 우선 의자 뺐고 발포 매트 안 갖고 오고 그냥 에어매트만 갖고 왔어요. 무게 달아보니까 12.8? 12.8kg 정도였고 제 생각엔 그 중에 1kg는 콜팩 무게 같아요. 아, 유튜브고 뭐고 머리 묶었어요. 아, 너무 더워. 엄청 껴입고 왔거든요. 운동할 때 입는 운동복 얇은 거에 그 위에 또 운동복 긴 거 입고 후리스 입고 이 패딩 입은 건데 아, 진짜 힘들어요. 정말 난리나. 아, 집에 가고 싶어. <laughs> 해가 지고 있는 것 같죠? 어머, 내 머리 위에 있어. 전 빨리 갈게요. 이제 좀 괜찮아 보이죠? 이제 완만한 길로 들어섰어요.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길이 어떻냐면 이렇습니다. 그냥 오솔길 같아요. 해가 점점 지고 있어요. 빨리 가야 돼요. <laughs> 헤드라이트 끼고 텐트를 밤에 오밤중에 쳐야 될 수도 있겠는데. 대박 사건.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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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북한산이야, 북한산. 우와.
노고산 정상 420m 남았대요. 저기 보이세요? 저기 집 같은 거 있고. 여긴가? 어서오시기 전에 왔습니다. 와, 정상이에요. 여기가 헬기장. 저 북한산 보이시나요? 와, 세상에. 어머나, 너무 예뻐. 저 뒤에 노을도 지고 있어요. 안 보이네? 노을이 우와 지고 있어요. 어머나. 더 쇼킹한 건 지금 여기 아무도 안 계세요. <laughs> 오늘 저 혼자 여기 전세 내야겠다. 그럼 저는 좀 쉬었다가 물도 좀 먹고 텐트를 칠게요. 제 저녁입니다. 누룽지예요. 뜨거운 물에 불려 먹으면 된대요. 그리고 단백질바. 이거는 비상용으로 갖고 왔어요. 혹시라도 배고플까봐. 네, 컵이에요. 따단. 세상에 곰표 막걸리가 나왔어요. 표문이래요, 표문. 이렇게 보면 곰표. <laughs> 술이 빠질 수 없죠.
맛있었으면 좋겠는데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엄청 기대되네요. 내 최애 과자 콘스낵 이렇게 있어요. 연기 나는 거 보이세요? 이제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누룽지도 있고 막걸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귀엽죠? <laughs> 여러분 짠! <laughs> 세상에. 비주얼은 별로죠? 그래도 맛있네요. 고소하니. 지금 춥긴 추운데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이렇게 문을 열고 밖에를 보고 있어요. 잘 안 보이나? 저기 다 산이에요. 북한산. 저 문 열고 산도 보고 저 하늘에 그 별도 보고 그러고 있어요. 하나도 안 추운데요? 힐레베르그 실내예요. 사서 처음 피칭하고 자는 거라 첫 집이에요. <laughs> 좋네요. 되게 갖고 싶었던 건데 저는 저 한 2시간 동안 밖에서 별 보고 산 보고 야경 보고 그러고 이제 들어왔어요. 지금 9시 41분이에요. 오늘 새벽 2시 반에 아기가 깨서 놀자고 그래가지고 조금 놀다가 3시 반에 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좀 자려고요. 그럼 잘 자요. 잘 자요.
아침이랑 차를 좀 먹으려고요. 세상에 어제 싸온 물이 아직도 뜨거워요. 대박 사건. 본원 콘스프. 맛있는 냄새. 다 먹었어요. 이제 차를 타볼게요. 이거는 동방미인이에요. 브랜드는 까먹었다. 이렇게 우려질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. 아침에 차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기다리는 거랑 좀 어울린달까?
잘 놀다 갑니다. 노고산 안녕. 또 올게.